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카운트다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3, 2, 1 이런 식으로 카운트 되는 그런 부분을, 카운트다운 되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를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 가지고 이 부분이 되는데, 일단은 파워포인트를 실행해야 되니까 P자를 누르면 파워포인트 나오죠. 파워포인트 실행하셔서요. 오늘은 조금 카운트다운 1편으로 전환이라는 페이지를 가지고, 전환이라는 걸 가지고 이제 영상을 제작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애니메이션에 사각형을 하나 만드시고요. 여기에 텍스트 편집에서 여기 텍스트 편집 들어가면 숫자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숫자를 대략 한 400, 예, 한 400 정도 요 적당한 크기로 하나 만드시고요. 얘를 컨트롤 복사를 하셔서 붙여넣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컨트롤 C 복사 같은 경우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C, 그 다음 붙여넣기는 컨트롤 V, 예, 컨트롤 C, 컨트롤 V, V, V 5개를 만드시고요. 카운트다운이기 때문에 5, 4, 3, 2, 1 이렇게 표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5, 4, 4가 아니라 6이 됐네요. 4, 3, 3, 2, 1. 예, 요렇게 5개가 표기되는데, 일단 오늘 전환을 가지고 애니메이션 할 거기 때문에 5개를 선택을 해서 전환, 슬라이드가 어떤 형태로 전환이 될 거냐면, 오늘은 샘플로 큐브를 한번 요렇게, 예, 요렇게 되는 큐브를 5개를 다 선택한 한 상황에서 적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F5 눌러서 플레이를 해보면, 예, 이런 식으로 똑같은 방향으로만 지나가요. 그러니까 요게 약간 지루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효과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내려가고 옆으로 갈까요? 안쪽으로, 오른쪽으로.
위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플레이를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큐브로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 매번 눌러야 되는 상황인데 5, 4, 3, 1 이 부분을 누르지 않고 자동으로 시간 세팅해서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카운트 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이 5개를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다음 시간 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우스 클릭할 때도 넘어가는데 요거를 선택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1초, 자동적으로 1초마다 이제 진행이 되게끔 요렇게 플레이가 되는 거거든요. 자, F4 누르면 자, 5, 4, 안 눌렀어요. 3, 2, 1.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쇼를 바로 이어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이 전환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프로젝트를 그 사람들한테 소개할 때 시작 뭐 10초 전 해서 카운트다운을 뭐 이렇게 좀 쿵, 쿵, 쿵 이런 소리와 함께 진행을 하면 사람들의 관심도를 좀 높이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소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소리 없음인데 이거를 바람 소리, 폭발로 한번 넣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넣어봤는데 다양하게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폭발뿐만 아니라 다른 소리들 많이 있으니까 이런 소리들을 각각 넣어서 하나의 영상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카운트다운을 전환이라는 걸 가져다가 카운트다운 하는 거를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